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자, 후반 사 번 홀, 네, 파포홀입니다. 바로 앞에 네, 해저드 선상 전까지 네, 이백이십이면은 네, 빠져버리고요. 네, 한 이백 정도로 떨어뜨려야지 네, 그린까지 가기 쉽게 공략할 수가 있습니다.
Good shot.
오, good shot. 오, good shot. 우측 공간 있다 그랬어요. <laughs> Good shot. 이야, 사이드 스핀 일도 없는 것 같아. 진짜 똑바로 갔어요. Good shot.
똑바로 쳤습니다. 우측.
우측
많이 갔어요.
많이 갔어요. 돌 맞고.
나오겠다.
자, 세컨 백칠십입니다.
아이고.
멈춰 멈춰 멈춰. 아하. 자, 백육십입니다. 네, 육 번 아이언. 네, 지금 발끝 오르막. 네. 좋다. 들어 걸리고 거리만. Nice on. Good shot. 살짝 좌측. 엣지. 엣지, 엣지. 아유, nice. 정 팀장도 갑니다. 살짝 두껍게 맞았는데요. 거리가
안 보여요. 맞고 내려갔어요.
맞고 내려갔습니다.
아, 더 오른쪽이에요?
여기 있어요. 여기.
아, 있어요? 아, 저기 있다.
아유, 이거는 칠 수가 없네.
<laughs> 그냥 올릴게요. 네.
<laughs> 아! 오! 아우, 딱 걸려있네. 저런 게 더 치기 더, 더 까다로워요. 아, 나무 걸렸어. <laughs> 짱구 갑니다. 오르막 넘고 옆으로 오셨네, 제가.
큰일 났네.
아우, 오케이.
저거 아니었어?
자, 육 미터 우측 많이 오르막. 오케이요? 감사합니다. 이게 오케이 바꿔치면 잘 들어가거든. 점프 점프. 라이 보여드렸잖아요. 자, 파파이브 홀입니다. 네, 랜딩 지점도 좁고요. 네, 지금 카트 로드 있는 방향으로 넘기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이후에는 다시 또 내리막이라서 네, 랜딩 지점도 좁아지고 있습니다.
샤.
거리 나면 good shot이고 거리 짧으면 죽고
내려온 건 안 돼.
이백사십육 미터.
이백사십육 정도면은 오케이일까요?
혹시 칠 대
칠 대 삼? 아,
안 돼.
아,
아, 나가, 나가야 돼, 나가야 돼.
이백오십삼.
아, 역시 거리가 짱짱해요. 아, 아! <laughs> Good shot!
헤드 걸린다.
어.
백팔십오.
세컨 갑니다.
아이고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.
어, 어. 퍼버벅 소리. 자, 해저드 티.
몇 미터 해저드에서?
해저드에서 백오십 뽑기예요.
백오십이요? 맥시멈이에요?
네, 해저드 티로 왔습니다. 살아있는 줄 알았는데 공이 없습니다. 네, 육 번.
어, 안쪽으로 들어왔어요.
어. 자, 네 번째 샷 갑니다. 네 번째 샷. 네, 오십팔 도.
야, 이게 여섯 번째 샷이네, 그럼?
아, 조금만 더 볼걸. 자, 이번 홀, 네, 이벤트 홀입니다. 네, 홀컵이, 네, 굉장히 크죠. 자, 자, 이 정도입니다. 이 정도. 자, 해저드 두 분. 아! <laughs>
들어왔다, 이거. 이거 들어왔다.
짧아요. 어우, 크다. 아우, 이것도 될 뻔했어, 형님.
그러니까,
<laughs> 아유, 홀컵이 크니까 그냥.
야, 쑥 들어가 버린다, 야.
자, 파보십니다. 홀컵은 크고요. 때리면 들어갈 것 같습니다.
빨리! 야!
아, 파!
에, 되게 무거워.
<laughs> 네.
<laughs>
나 종국님 이렇게 흔들리는 거 처음 봤어.
아니, 난 분명히 넘어간 걸로 봤는데.
응. 홀컵 크니까 한 번 넣으시죠. 아. 자, 파쓰리 홀입니다. 오늘 핀이 네, 우측에 자리하고 있어가지고 네, 우측에는 네, 굉장히 높은 벙커가 있습니다. 살짝 좌측을 공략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자.
제발.
오버. 아, 그래도 on!
잘 갔어요.
On! On!
아, 밀렸다.
들어.
안 걸려.
안 걸렸어. 아,
밀려, 밀려.
아까 공 없어지고 멘탈 터졌어, 지금. <laughs> Good shot!
아.
라이트하고 내려가면 되겠다.
Good shot.
오, good shot!
내려간다.
오! 홀컵 쪽으로 가!
뭐야?
오!
예.
살짝 오버됐어요. 오, nice. 오, 많이 그러는데? 써니 이제 버디 한 방이 필요할 때입니다.
어? 어?
됐어, 됐어, 가요.
그래, 앞에요.
예. Nice, 좋아요. 어, 라이트 한다. 써니 second 갑니다.
물론 아닌데. 아니야, 탔어.
라이트, 탔어, 탔어.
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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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탔어. 탔어. 더 들어가요. 아, 더 가야지.
아.
더, 더.
자, 오 미터 오르막 우측 많이. 좀 도움이 되셨나요?
엄마가 맞아.
떨어진다! 버디! 아니, 버디 아니. 오케이. 약해요.
아.
Nice! 오케이. 좌측. 내리막.
와.
어? 어?
아유.
건들지 마라.
보기. 아이고. 네, 후반 칠 번 홀, 네, 파포홀입니다. 바로 앞에 해저드가 있어가지고, 네, 한 백칠십, 백팔십 정도로 끊어가야지 가장 좋습니다. One on try를 하려면은, 네, 이백팔십 정도 캐리로 보내야지, 네, one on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어, good shot! Nice.
아, 잘못 맞았다. 아, 잘못 맞았다.
아! 살았어. 오, 들어왔어.
어, 잘 가봐.
어유, 오늘 세폭 좋아요. 오 번 아이언 갑니다. 오 번 아이언. 돌 맞고!
어? 나왔어요.
돌 맞고 나왔어. 아이, 세폭. 제대로 갔으면 좋은데. Good shot! 와! 오, 진짜 good shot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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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정 팀장. 갔습니다, 해저드로. 자, 백육십입니다. 네, 육 번 아이언. 네, 조금 세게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힘들어갈게. 바로 해저드네. 아! 자, 써니 세컨 갑니다. Good shot! 오, nice. 해저드 넘어갔습니다. 자, 짱구 세컨 갑니다.
아이고, 씨.
아하.
여기 다 타고 넘어가셔야 돼요.
승파리, 짱구, 정팀장 모두 해저드를 이기지 못하고 다 빠져버렸습니다.
아, 우측, 우측이 높다는데 씨, 좌측으로 치고 있네.
우측이 높다는데 다 <laughs> 해저드 왔습니다. 이십구 미터 오십팔 도.
나이스.
나이스. 오. 자, 들어가나요? 아, 지나갑니다.
오케이.
오케이.
아, 더블인가요?
넣으면 보기, 못 넣으면 더블.
예.
아, 보기. 네, 팔 번 홀 파쓰리입니다. 굉장히 심한 내리막으로 되어 있고요. Good shot! Nice! 오, nice on! Good shot! 들어 올리고 꽂힌다! 살짝 좌측. 거리 딱 맞았는데.
샷.
꽂히는 것 같은데? 아, 좀 크다. 백스핀이 안 걸렸어요. 그럼 S라인.
저도 여기 오른쪽 있죠?
잠시만요.
너무 센데요? 아우, 그린 끝에서 그린 끝까지.
정도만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버디 찬스 갑니다, 써니. 자, 버디, 버디. 아, 급브레이크. 마크.
자, 짱구 버디, 버디! 아, 오케이. 자, 팔 미터 버디 펫, 똑펫, 똑바로 보겠습니다. 에스아이. 많이 약하죠? 아.
어휴, 약하다.
으아! 버디를. 네, 드디어 마지막 십팔 번 홀입니다. 내리막으로 되어 있고요. 네, 좌측 해저드 막창 나는 데까지는 네, 이백삼십, 우측으로 해저드 막창 나는 데는 네, 이백육십, 칠십 정도 되고 있습니다. 막홀이니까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Good shot!
죽을 것 같아. 우측이 좋은 거야? 아니.
어, 왼쪽이 생각보다 많아.
이백오십육 미터,
오, 이백오십육?
죽을 것 같아.
이백오십육이면
아우, 높다.
떨어진다.
백육십삼,
아,
맞았어요.
Good shot!
자,
Nice!
벙커 쪽.
이백십칠,
에이?
아, 하이.
벙커, 벙커 아니면은 좀 위험할 것 같아.
막홀입니다. 뒤져도 상관없고 무조건 거리만. 아, 뒷땅. 아, 뒷땅.
자,
아, 뒷땅, 뒷땅.
이백사십삼 미터,
아, 그래도 이백사십. 자, 써니 세컨 갑니다.
아이고!
오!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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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아예 에이밍을 그쪽으로 서셨어요.
아, 그래?
응. 네, 지금 십팔 번 홀, 네, 그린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아, 조금 힘드네요. 뭔가 야간은 생각보다 체력이 조금 빨리 떨어지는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. 빨리 마무리할게요. 네, 세컨 왔습니다. 네, 백오 미터. 네, 피칭. Nice on. 넘어갔어요. 아.
캐디님 이제 구 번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어우, nice on. 오, 나이스, 오케이.
에이, 나 버디요.
자, 이글찬. 아유.
야,
하. 아, 고생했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으쌰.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야, 오늘 이렇게 못 치고 칠만 원밖에 안 잃었어.
네, 마무리했습니다.